담비의 보따리를 조심하세요.
이것도, 이것도.
담비야, 아침부터 너 뭐 하는 거니?
여보, 내 면허증 못 봤어? 이상하네. 진짜 못 본 거야? 그 속에 있는 거 아니야? 분명 담비일 거야. 면허증 잘 찾아놓으라고.
저게 아무래도 수상해. 오늘은 어디 가려고 그러니?
나가는 거야. 자, 이건 이쪽, 이쪽.
으, 들켰다.
자.
어, 이거 엄마 주는 거야? 고맙다.
아니야! 엄마한테 주는 게 아니란 말이야. 시장 보러 나온 거야. 엄마는 백오십 원입니다.
아, 백오십 원입니다.
그러는 거야. 네, 여기요. 자요.
백오십 원 받았습니다.
틀렸죠? 여긴 유치원이야.
이런 걸 엄마가 어떻게 알아?
엄마가 또 화났다.
겉보기엔 무질서하게 보이는 꾸러미라도 아주 엄격한 구분이 돼 있는가 보다. 이거야, 그이 면허증 차릴 겨를이 없잖아. 이제 곧 영웅이 마중 갈 시간도 됐는데.
나간다, 담비도.
예예, 담비야. 보따리는 필요 없어.
잠깐, 잠깐.
짐 싸기에 빠져있는 담비는 나간다고만 하면 자기 가방을 싸기 시작한다. 너? 엄마는 절대로 안 들어줄 거야. 계속 네가 메고 다녀야 돼.
좋아, 좋아. 엄마 들어줘.
<laughs> 너 엄마하고 약속했잖아. 얘 담비야, 거기 못 서. 어휴, 무거워. 아!
힘들어, 안아줘.
너 다신 안 데리고 나올 거야. 절대로, 절대, 절대로 짐 들고 나오는 건 금지라고. 아유, 힘들다.
그래. 이건 여기고, 이건
어우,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. 어떻게든 저 짐속을 조사해봐야 돼. 오늘은 어디 가려고 그러니?
백화점 갈 거야.
음, 어떻게 구별하는 거지?
자, 어?
음! 네 건 이제 안 만질 거야. 그러고 보니까 이 보따리는 그냥 간단하게 썼는데? 어, 어쩌? 담비야?
왜?
이거 주세요.
네, 백오십 원입니다.
아, 이제 알았다. 슈퍼마켓 봉지는 시장 갈 때 드는 거고 세게 드는 건 외출할 때였구나.
네,
면허증은 아직 찾아놓지도 않았지. 저녁밥은 오늘도 인스턴트 카레지. 내가 시장 봐올게.
나간다.
짐 꾸리기를 좋아하는 담비를 꼬셔 남편이 살짝 빠져나가는 작전이다. 이거라면 어때?
어, 만지면 안 되는 거단 말이야.
그만해! 어? 이거 당신 면허증?
진짜다!
내 립스틱이야. 이런 곳에 있었구나.
집을 정돈해 놨으면 담비도 보따리 싸기 같은 거 안 했을 거 아니야.
아, 아, 아,
<laughs> 자, 자, 잊어버리지 말고 전부 넣으세요.
저, 저, 담비야? 엄마가 전부 깨끗하게 정돈해놨는데 또 어질러 놓으면 어떡해? 어우, 장난감 상자까지 전부 뒤집혔네.
이것도, 왜 그래, 엄마? 이쪽, 이건 이쪽.
여, 영웅아. 아무리 집안을 깨끗하게 정리해놔봤자 어차피 아이들이 한번 맞들려버린 장난에는 도무지 어쩔 도리가 없는 것이다.
야, 기어갑니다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
짠!